네, 안녕하세요. 네, 워싱턴 시골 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그 일을 가려고 나왔는데 그 물호스 옆에 새가 이렇게 있네요. 네, 왜 그러는지는 모르겠어요. 왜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여기 그러면은 어 무슨 뭐 다른 새가 분명히 집어가요. 그래서 어 지금 보니까는 똥도 이렇게 싸고 이거 안 좋은 것 같은데, 그러면 이거를 일단 이렇게 해서 그래서 저 안쪽으로 숲 있는 쪽으로 가서 숨겨놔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이렇게 좀 숨겨놓고 이렇게 숨겨놓으면, 숨겨놓고 저 저기 이렇게 숨겨놓고, 예, 그 먹는 거라도 이렇게 좀 갖다 주고 물 갖다 줘야 될 것 같아요. 어, 일단 먹는 게 저 닭장 쪽에 있기 때문에 아, 뭐를 줘야 되느냐. 음, 없어요. 어, 일단 그 닭장에 가서 그 뭐 닭장에 가서 그 먹는 거를 좀 가져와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두 마리 있고 이쪽에 와 있고, 어, 여기 아, 밥을 어, 너 오지 마. 이렇게 해서 여기 밥이 많거든요. 여기 몇 가지 여기 하나만 이마치만. 왜냐면 왜 못 먹어서 그런가? 왜, 왜 그러지?
왜냐면 이게 뭐 그 이분도 그 까마귀까지도 와가지고 조그만 새들은 다 잡아먹어요. 네. 그 저 매 저 소리개 같은 거 이런 거 조그만 매들도 잡아먹기 때문에 일단 좀 숨겨놓고 일단 먹여서 좀 살려놓고 그래야 할 것 같아요. 여기 지금 아직도 있네. 큰일 났네 이거. 야, 마마. 일단 줬어요. 이렇게 줬으니까 일단 먹고, 어, 물이, 예, 일단 여기 물도 깨끗한 걸로 해서 조금 줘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주고, 뭐 지가 알아서 먹겠지. 먹어. 네, 워싱턴 시골 아저씨입니다.